안녕하세요. 관교동에 있는 바로크 가구입니다. 아, 오늘은 좋은 리클라이너 소파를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서요. 아, 소파는 첫째 사이즈, 크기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평수가 너무 크다고 해서 couch 이렇게 해서 너무 크게 놓는 것보다는 아, 우리가 목적 설정을 할 때는 거실은 가족이 함께 쓰는 공간, 침실은 부부가 함께 쓰는 공간, 아동용 공간, 주방은 꼭 밥만 먹는 게 아니고 어, 차도 한잔 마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섹션을 나눠줍니다. 그래서 소파는 그래서 창을 너무 가리지 않고요. 시각적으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우리가 보통 어, 소파가 등받이가 이렇게 세 개인 거는 그냥 아, 삼분의 이 박자 쿠션을 두 개를 놓는 겁니다. 거기에 우리가 이런 홀더라든지 이런 인터넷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해요. 좀 퀄리티가 이제 높은 그런 리클라이너 소파들은 이 컵을 여시면 여기 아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각화남아, 아라철, 뉴질랜드, 구수은, 백금, 백금이나 이런 건 열전도율이 뛰어나죠. 그러니까 아연이나 이런 것들은 열 전도율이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따뜻한 커피를 얹으시면 지속적으로 따뜻하게 보이고, 그 다음에 시원한 음료수를 주면 지속적으로 시원한 음료수를 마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리클라이너 소파 다 똑같죠? 아닙니다. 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밑에가 떠 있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제 퀄리티가 떨어지는 소파들은 아, 밑에가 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왜 가정용 소파는 시각적으로 바라봤을 때 밑에가 조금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아침 저녁으로 봤을 때 그림자의 각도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술에서 회화성, 어떤 사람의 그림자를 보고 여운을 느껴서 집에 들어가고 싶다라는 주소부음을 느끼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버튼을 누르시면 밑에 있는 받침이 또 하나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버튼을 다시 누르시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내려갑니다. 거기에 우리가 등받이가 사람이 사용하지 않을 때는 등받이가 너무 높잖아요. 그럼 집이 작아 보입니다. 그때는 등받이를 내려주는 거예요. 근데 가급적이면 등받이가 낮은 소파의 좋은 점이 뭐냐? 우리 가족 간에 이렇게 앉아있을 때 장기간 앉아있다가 대화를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때 팔을 이렇게 얹으시면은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패밀리 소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소파를 고르신다. 그럼 가죽의 퀄리티, 느낌. 그러니까 소파 자체가 너무 컬러가 진해도 눈에 자극적이고요. 너무 어, 어두워도 이게 우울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옐로우 노란색은 심리적 안정감, 네이비는 동화책을 보는 느낌, 노란색은 외할머니 댁에서 느꼈던 풋풋한 그리움을 느끼라고. 그러니까 이런 보편적인 컬러는 이런 사이 안에서 소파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랙 소파나 이런 거는 아, 사무실에서 위압감, 그래서 아, 지시에 복종하라든지 이런 권위의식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가정용 소파를 찾으신다 하시면 관교동 바로크 가구로 한번 오세요.